안녕하세요, 카인드티비의 카인입니다. 월드경영 쉽게 이해하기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월드맵에서 방문하는 순서대로 마을들을 선택해서 경로 추가를 하면 우측에 목적지들이 나타나고요. 필드에서 마차를 이동할 때는 급하거나 식량이 부족한 상황이 아니라면 자동이동을 추천드리고요. 편하기도 하고 자동이동 경로상에 이벤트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경로상에 있는 이벤트들을 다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때그때 영지맵을 확인을 해서 이벤트가 없이 가는 길이 쭉 뚫려 있으면 가속으로 빠르게 슉 지나가시면 됩니다. 식량은 거리 백 미터당 백사십씩, 십 초가 지날 때마다 추가로 오십씩 소모가 돼요. 최종 목적지까지 식량이 좀 빠듯하다 그러면 지름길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름길을 사용하는 유무에 따라서 식량 소모 차이가 많이 나는 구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델페 글리시 구간에서 지름길을 사용하면 식량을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지름길에 대한 내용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드에서 이동을 하다 보면 떠돌이상인 출현이라고 해서 나타나게 되고 이 분 타이머가 설정이 돼요. 굳이 찾아가실 필요는 없고요. 영지맵을 확인해보고 내가 가는 경로상에 있으면 가시면 돼요. 떠돌이 상인은 시세에 영향을 받지 않고 무역품 두 종을 비싸게 매입을 하고요. 무역 공방에서 제작한 물품들도 비싸게 매입을 합니다. 그리고 블랙스톤 등 여러가지 물품들을 매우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월드경영 진행 스타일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특산품을 높은 시세에 판매하는 것을 주력으로 한다면 높은 시세가 떴을 때 판매할 마을까지 빠르게 이동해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시세가 변하기 전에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벤트는 거의 생략을 하게 됩니다. 빠르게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동 컨트롤로 지름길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요. 높은 시세의 무역품과 특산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월드 경영을 종료했을 때 은화 수익이 높아요. 참고로 월드 경영에서는 삼 분마다 무역품과 특산품의 시세가 변하고요. 십오 분마다 필드의 이벤트 전체 위치와 종류가 변합니다.
두 번째는 가는 길에 있는 이벤트를 다 진행을 하면서 무역품과 특산품을 판매하는 거고요. 저는 이 방법을 강력 추천드려요. 월드 경영을 종료했을 때 판매 수익은 첫 번째 스타일보다는 적을 수 있겠지만 이벤트에서 얻게 되는 보물상자, 자원 등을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훨씬 큰 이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면 월드경영 경험치와 영지민들의 능력치 레벨이 올라가고요. 영지민 네 명의 각각 능력치 레벨의 합이 이백, 사백, 육백, 팔백이 될 때마다 각 보상을 한 번씩 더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왜 두 번째 방법을 강력 추천드리는지 아시겠죠? 여기까지 해서 월드경영 쉽게 이해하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